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내 맘속에 있는 참된 이 평화는 누구도 앗아갈 수 없네. 주는 내 마음에 구주 되시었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주님이 날 구하시네. 주님 없는 세상 평화 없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평화 없는 세상 고통과 싸움뿐 사람들 모두 두려워해. 평화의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죄와 전쟁은 끝이 없네. 오 예수라니 He alone has saved me from sin. There's no peace in this world without Jesus. Oh, I could not live without Him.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주님이 날 구하시네. 주님 없는 세상 평화 없네. 오, 주 없인 살 수 없네. 오, 주 없인 못 살아요. 아멘.
할렐루야. 예, 주 없이 못 살아요. 우리는 하루하루 살면서 어딘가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는 길의 종착지가 우리 인생의 목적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악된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신 후에는 세상을 떠나셔야 합니다. 이제 그 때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요즘 공부하고 있는 또 말씀을 듣고 있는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하루 앞두고 죽으시기 전날 제자들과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구분해서 예수님의 다락방 강화 또는 예수님의 다락방 설교라고 별명을 붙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시간은 불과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으로부터 떡을 받아먹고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므로 예수님을 팔려고 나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알아듣기 어려운 말씀을 또 하십니다. 지난번에 다 살펴봤던 말씀들입니다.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은 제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일찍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가는 곳에 올 수가 없다. 죄악 가운데 죽다가 그리고 결국은 나를 따라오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의 마음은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합니다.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 제자들을 향해서 오늘 1절 말씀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가시는 곳과 제자들이 따라갈 수 있는 길을 이렇게 밝히 보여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자, 그럼 먼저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완성하셨습니다. 그 목표를 이루신 예수님은 오셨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도 이 사실을 밝히셨어요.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8장에 있는 말씀인데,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나의 가는 곳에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드립니다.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나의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이것이 일찍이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어디서 오셨으며 무엇을 위해 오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가시는지 다 알고 자기의 길을 가셨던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오셨다가 사명을 마치신 후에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그 사명을 마치신 후에는 다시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빈정댑니다. 자결하려고 그러나? 이해하지 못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만 있는 자리에서 그와 비슷한 말씀을 또 하세요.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똑같은 말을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씀이 무엇인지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는데 주여 어디로 가시기에 우리가 따라갈 수 없다는 말입니까? 그런 질문이었죠. 아마 이 베드로의 질문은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해야 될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똑같은 질문을 해야 될 그 질문일 것입니다. 아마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부르실 때부터 지금까지 3년 이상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목숨 걸고 지금까지 따라다녔는데 이제 와서 따라오지 못할 곳으로 가신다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곳이 어디일지 우리는 목숨을 걸고 따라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그 말은 좀 가볍게 넘어갔지만 베드로가 그런 장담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목숨을 버리겠느냐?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책망 아닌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서 만왕의 왕이 되시면 제자들은 예수님 밑에서 권세를 누릴 기회를 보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곳으로 가시겠다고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기대했던 출세의 길도 막히고 예수님도 떠나시면 제자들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됩니까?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됩니까? 이와 같이 근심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이 있고 내가 있는데 왜 근심하느냐? 그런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어디로 가시는지 그곳을 말씀하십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너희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버지 집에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다고 그랬습니다. 제자들을 위해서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국 하나님의 집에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으로 가시는 거야. 예수님에게 지극히 당연한 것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도 거처를 준비하러 가신다고 가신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약속이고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곳에는 거할 것이 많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3절을 보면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래서 이제 이 4절을 보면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 가는 곳을 제자들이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는 지금도 따라올 수 없고 앞으로도 죄 가운데 죽을 것이며 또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영원히 따라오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길을 너희가 안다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지금 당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길을 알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5절에 보면 이 도마가 엉뚱한 소리를 또 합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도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도마는 현실주의자입니다. 의심이 또 많은 사람이고요. 그러나 도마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영적인 지혜나 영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보면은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이 세상적인 것으로 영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많은 사람들이 영의 세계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이 볼 때 답답하지만 그들의 그러한 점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래서 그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거예요. 이런 그 영적인 문제는 어떤 나이가 먹는다고 시간이 많이 지난다고 교회 오래, 오래 다닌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교회에 오래 다녀도 성경을 많이 읽어도 그 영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 곧 성령이 믿는 사람 안에 들어와 내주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의 세계를 이해하고 믿고 하나님을 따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충심해서 또 진심에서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주님으로 영접하여 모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쓴 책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성경을 읽어도 이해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무슨 철학 박사 학위 아주 높은 학위를 가지고 있다 해도 성령을 받은 사람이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지 학위를 가진 사람이 성경 이해하는 거 아닙니다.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은 성경을 읽어도 이해되지 않아요. 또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찬양을 해도 감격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이 니고데모는 지성인이었어요.
공회 회원이었고 그래서 국정을 결정하는 아주 고위 공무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도 많았어요. 예수님에 대해 관심 많은 것이 참 축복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얻은 것 같아요. 이 공회 회원으로서 아주 고위 공무원이었고 이스라엘의 선생, 랍비라고 하는 것은 지식도 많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 랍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이와 같이 높은 공무원이었고 지식도 많았고 그래서 랍비라는 호칭을 듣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니까 그 말을 이해를 못합니다. 도대체 사람이 어떻게 거듭난다는 말인가? 그래서 이거 뭐 어린아이도 하지 않을 질문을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에게 하게 되는 걸 알게 되죠. 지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 나라이고 구원이고 영의 세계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5절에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모르는 것이 있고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으면 질문하셔야 합니다. 질문하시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도마의 질문과 같은 질문 우리도 해야 되는 거예요. 도마의 질문이 어리석은 질문이었지만 이 질문 때문에 예수님은 아주 보화와 같은 대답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길이 우리가 따라갈 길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도마의 질문은 두 가지였어요. 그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인가? 그리고 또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는가? 두 가지 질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벌써 2절 3절에서 이미 대답하셨어요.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가시는 목적지를 알려주셨고 가셔야 되는 이유도 말씀하셨어요. 아마 나는 아버지 집에 간다. 그런데 이 도마의 질문에는 왜 가느냐는, 어디로 가느냐는 질문에 왜 가느냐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예수님은 아버지 집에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처를 예비하시면 다시 오실 것입니다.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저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기네들 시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기다렸어요. 그리고 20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직도 예수님이 안 오십니다. 사람들이 기다리다 지쳐서 안 오실라나 보다.
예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는. 우리는 지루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도 안 지루하신 거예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고 기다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사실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라는 질문에 예수님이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Now read together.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 길이란 어떤 목적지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죠. 그죠? 길이 목적지는 아닙니다. 우리가 가는 길의 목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예수님이라고 하는 길을 걸어야 됩니다. 세상살이에도 길이 있어요. 방법이 있단 말입니다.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사는 사람들은 돈 버는 길을 찾아서 살아야 돼요. 그런 사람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냥 낭비하면서 게으른 사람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길 잘못 걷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부자는 아주 인색할 정도로 검소하게 살면서 부자가 된 사람도 있어요. 어느 재벌인데 이 이쑤시개를 너무 커서 반씩 쪼개서 썼다고 그래요. 그거 얼마나 절약해. 근데 그런 정신이 있어야 그런 길을 걷는 사람이 부자가 되기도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걷고 있는 길은 인색한 길이라는 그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부자는 아주 투자를 잘해가지고 이 부자가 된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투자하는 것이 그가 걸어가는 길입니다. 어떤 사람은 인기를 얻기 위해 사람들로부터 막 박수갈채 받기를 원하는 그것을 목표로 사는 사람들이 있죠. 이게 많은 연예인들이 그 인기를 얻기 위해서 예뻐지려고 참 많이 애를 써요. 예쁜 것을 자랑합니다. 그 인기를 얻기 위해서 또 연기를 잘하거나 노래를 잘하기 위해 무진 연습을 합니다. 난 배우들 그거 그냥 재주가 있어서 말 한마디 딱 외워서 하는 줄 알았더니 그거 토막토막 외워가지고 다 따로따로 연기를 해서 코치 받아가면서 그냥 화낸 모습, 이 말을 이렇게 하면 될까? 지네들끼리 희닥거리고 웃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될까 해가면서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 영상을 찍어요. 그리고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골라가지고 연결해서 만든 게 우리가 보는 드라마고 그리고 영화예요. 아무튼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인기를 얻는데 성공하려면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싶은 사람은 정치라는 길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의 목표를 성공적으로 얻기 위해 여러 가지 길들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길에서 성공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은 그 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 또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성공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 오직 한 길, 그 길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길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해서 따라갈 수가 없다고 투덜거려요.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가 따라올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나를 따라오면 된다. 나를 믿으면 된다. 이 길이 우리가 따라갈 길이고 반드시 가야 할 목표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한국의 그 김진홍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이신데 그분의 간증을 들었던 적이 있어요. 이분이 대학교 다니면서 철학과에 다녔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학습 시간에 진리가 무엇인가에 관한 토론이 학급에서 이루어졌어요. 철학과니까 당연히 진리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겠죠. 근데 토론 끝에 이제 교수님이 대답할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 정확한 언어 표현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워딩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말을 전할 수는 없는데 그냥 기억나는 대로 그 내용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교수의 대답은 진리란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고 인정하는 사물이나 사상을 진리라고 한다. 그런 대답이에요. 근데 아무리 들어봐도 그게 뭔지 김진홍 학생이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교수님과 서로 토론을 벌였는데 진리란 어떤 조건 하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 진리인데 도대체 진리가 뭐냐고. 우리 그거 배우러 왔는데 그게 뭔지 그걸 알지 못하고 우리가 여기서 뭐 하겠느냐고. 근데 똑같은 대답만 교수한테 들으니까 교실을 뛰쳐나왔어요. 그리고는 아이스케이크통 메고 만리동 고개에서 아이스케이크 장사를 했대요. 근데 그때 이제 신학교 다니는 신학생 하나를 만났는데 신학생이 자기에게 전도를 하더래요. 예수 믿으라고 전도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뭐냐고 물으니까 그 학생 대답이 예수님이야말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아니, 진리에 대해서 진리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있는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이 뭐 진리? 그 말에 다 꽂혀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신학생이 뭐라고, 그래서 진리가 뭐냐 물으니까 예수님이 진리다. 나는 그분을 위해서 평생을 살기로 그분에게 내 생명을 바쳤다. 그때 자기는 정말 생명을 바칠 만한 진리가 무엇인가 찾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전하는 그 말을 듣고 그 예수님에게 생명을 바칠 만한 그게 진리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방황하다가 충격을 받았고 예수님을 믿고 신학을 공부하고 지금은 한국에서 존경받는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길과 진리, 생명, 이 세 가지는 하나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예요. 예수님이 길이고 그 길이 진리이고 그 진리가 생명입니다. 예수님 이퀄 길, 이퀄 진리, 이퀄 생명. Jesus equal way, equal truth, equal life. It is one. 이 길, 예수님이라는 이 길이 아니면 아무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길을 걷는 방법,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의 무엇을 믿어야 합니까? 예수님의 어떤 점을 믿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이 되어 우리들 가운데 함께 사셨습니다. 이런 거 다 믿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생명의 주인으로 믿으면 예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것이 구원입니다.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집이 내 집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내 아버지의 집은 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에게 상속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상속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내 아버지의 집은 내 집입니다. 그곳에 내가 들어가 사는 거예요. 그곳이 우리가 도달해야 될 목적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 견고하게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천국을 바라보며 굳건하게 주님의 길을 걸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